주님의 이름 안에 우리 모여 찬양하네. 우리 마음 하나 되어 예수 이름 높이기 원해.
할렐루야. 1월 8일 목요일 생명나무교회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온라인으로 또한 새벽기도에 참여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복된 아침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이 아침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 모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말씀 읽고 기도할 때에 주의 음성 듣기 원합니다. 주님의 온전한 뜻이 하나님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에 경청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가 있는 이곳에, 교회에, 일터에, 가정에, 일터에, 우리 모든 영역 가운데, 이 나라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시편 48편 말씀 보기 원합니다. 시편 48편입니다. 시편 48편 1절부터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한 찬양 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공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셀라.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14절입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이 시편 48편은 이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이 하나님의 통치의 중심지인 시온, 그 시온의 영광을 찬양한 시입니다. 여러분, 이 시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그 건축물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찬양한 시가 아닙니다. 왜 이 하나님의 성이 위대한지, 왜 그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는지를 선포하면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 다시 한번 보기 원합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한 찬양 받으시리로다. 예루살렘 성이 있습니다. 이 2절 말씀에 보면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이 즐거워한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 아름다움의 근거가 어디 있냐면 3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여러분, 오늘 제목과 같이 성은 성벽이 높아서 안전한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성이 높아서 안전한 것이 아니라 성벽의 견고함이나 군대의 숫자가 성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 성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인생의 성벽을 계속 높이려고 합니다. 쌓으려고 합니다. 스펙을 쌓으려고 합니다. 재물을 모아서 성을 쌓으려고 합니다. 건강을 챙기면 안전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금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으면 모래성과 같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없는 성, 하나님 없는 인생, 모래성 같을 뿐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영광은 나의 조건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의 임재로, 성령의 임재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우리 인생의 성에 주님이 왕으로 계신지 우리가 점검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계신 곳이 가장 안전한 요새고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라고 시편 48편은 우리 가운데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제 4절 말씀 보면요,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지금 세상의 왕들이 동맹을 맺습니다. 성을 공격하러 왔는데 오히려 그 성을 보고 지금 놀라서 도망치는 장면을 지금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어떻습니까? 세상은 늘 우리를 위협합니다. 질병으로, 때로는 경제적인 위기로, 때로는 관계의 그 깨어짐과 갈등으로 우리의 인생의 성문을 두드리고 흔듭니다. 여러분, 세상의 권세들이 기세등등하게 몰려올 때 그럼 어떠냐면 저와 여러분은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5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세상의 위협은 안개와 같이 사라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키시는 인생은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세상이 결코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 8절 한번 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여러분, 이 고백과 같이 하나님은 그의 성을 견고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나를 지키려 하면 불안합니다. 내가 내 인생의 성을 쌓으려 하면 모래알처럼 무너질 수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면 세상의 거센 풍랑도 단지 구경거리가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9절 말씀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지금 묵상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이제 12절에서 아주 중요한 권면을 지금 하게 됩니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망대를 세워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벽을 자세히 살피라고 말합니다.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지켜오셨는지 그 은혜의 흔적들을 꼼꼼히 기억하라는 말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의 때가 여러분에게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어려움의 시기가 있었을 것입니다. 망망대해 가운데서 외롭고 쓸쓸하게 노를 혼자 젓고 있었던 그러한 고독의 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풍랑이 몰려옵니다. 아니면 쓰나미처럼 몰라오는 그 상황에서 어쩔 줄 몰라 했던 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혹시 지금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고난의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셨는지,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어떻게 건져내셨는지를 그 역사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기억해야 합니까? 오늘 말씀드렸던 13절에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후대에 전하라. 얘야, 이 망대를 봐봐. 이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셨단다. 다음 세대 가운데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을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란다라고 고백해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고백해야 됩니다.
여러분, 진정한 신앙은 그래서 나만 잘 되고 나만 복받고 나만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인도자이심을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유산으로 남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제만 도우시는 분이 아니라 오늘과 내일 그리고 영원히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머무는 가정, 일터, 삶의 모든 영역, 또 이런 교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만 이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눈에 보이는 성벽을 쌓느라 분주하기보다 내 안에 계신 주님, 내 안에 계신 주님과 동행하는 일에 여러분의 마음을 쏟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나의 요새입니다. 세상의 위협 앞에서 당당하지 마시고 당황하지 마시고 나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실 주님만 바라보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걸음걸음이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음을 믿고 당당하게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13절과 14절 말씀 같이 죽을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신뢰함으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 우리 인생의 참된 요새요 성이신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위협하고 흔들지만 우리 요새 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한 우리의 인생의 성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성벽을 쌓으려고 했던 모든 하나님 시도들을 이제 다 내려놓습니다. 주님, 오직 주님의 임재를 구하고 주님과의 동행을 원하며 우리 안에 역동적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의 이끄심을 통해서 살아가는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시편 48편 13절 14절에서 말한 것 같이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서 주님이 행하신 일들을 후대에 전하고 자녀들에게 전하고 다음 세대들에게 전하고 그리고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간증하고 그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 하나님 복되고 거룩한 하나님 세대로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 우리가 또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소중한 가치들이 훼손되는 일에 하나님 그리스도인들이 목소리를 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유민주주의와 하나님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하나님 그런 메시지들이 하나님 교계에서 목회자들의 입술로부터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이 나라의 위정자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정치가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권세 잡은 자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하나님 이 나라를 섬기고 영혼들을 섬기고 백성 국민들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가운데 이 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 우리는 북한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곳에 있는 인생들도 영원히 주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그들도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 복음이 들어가도록 하나님 통일의 물꼬가 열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복음의 물꼬가 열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교회들이 하나님 북한에 죽어가는 노예와 같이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곳에 있는 작은 많지 않은 수의 가정교회들이 지하 교회들이 있다고 전해오는데 하나님 정말 복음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고 있는 하나님 그곳에 있는 영혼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교회가 감당해야 될 또 역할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생명나무 교회를 이 지역 가운데 주님께서 세우셨으니 하나님 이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가 또한 힘쓰고 하나님 전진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강북과 도봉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연합하여서 또 우리 예배를 또 준비하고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나님 교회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선교하는 교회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또한 이 땅에 온 하나님 이주민과 유학생들, 하나님 또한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일에 하나님 전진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밭이 휘어져 추수할 것은 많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일꾼을 주님께서 보내어 주시고 하나님 그 영혼들을 보내주시고 준비된 영혼들을 보내주셔서 하나님 이곳에서 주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며 찬양하며 복음을 전하며 주의 온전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나님 이 지역에 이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지러운 많은 상황들 가운데서 하나님 주님의 임재로 인해, 주님과의 동행으로 인해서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하나님 몸된 교회로 하나님 우뚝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는 은혜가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믿음으로 주님께서 나와 동행하시고 주님이 나를 인도하신다고 고백하고 선포하며 또한 삶에서 그렇게 주님과 동행함으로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놀라우신 주의 사랑 우릴 향해 노래하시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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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이름 찬양해. 주님의 이름 아래 우리 모여 찬양하네. 우리 맘 하나 되어 예수 이름 높이기 원해. 우리 향한 놀라우신 주의 사랑 우리 향해 노래하시네. 그 무엇도 감출 수 없는 주의 사랑 온 맘 다해 나 노래하리.